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 여러분들, 자, 강화를 5강을 만들겠습니다. 5강을. 자, 5강을 이제 만들면 돼요. 아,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택환스럽습니다. 이게 바로 택환스러운 플레이죠. 자, 일단 처음에는 여러분들 이게 강화 방법을 또 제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높음으로 시작합니다. 높음으로 일단 넣어가지고 코인 없이 일단 넣어요. 처음에는. 그럼 바로 1강 성공했죠. 그 다음에 바로 또 2강을 일단은 그 9인진 넣고 딱 높음으로 5코인 넣어요. 그럼 바로 또 성공하거든요. 그리고 3강을 또 바로 9인진 넣고 10코인을 넣습니다. 그럼 바로 또 성공을 해요. 그쵸? 그리고 4강을 또 바로 여러분들 9코인, 9인진 넣고 바로 10코인 넣습니다. 바로 성공해요. 왜 성공 안 하는지 아세요? 왜 성공 안 하는지 아십니까? 그 다음번에 성공합니다. 잘 보세요. 다시 한 번 더 놓고 노코인으로 돌립니다. 그럼 바로 성공 안 했죠. 왜 성공 안 하는지 아세요? 그 다음에 5코인 넣고 10코인 넣었을 때 이제 두 번째 성공합니다. 잘 보세요. 5코인 일단 넣고 돌려요. 일단 실패. 아, 이번에 성공했어. 이게 왜냐면은 5코인에 왜 성공했냐면 이제 그 다음번에 마지막 5강 갈 땐 10코인에 성공합니다. 잘 보세요.
담당철창 뒤님 10개 됐나요?
자, 성공했죠, 여러분들.
맞나요? 좋아요. Thank you 살아있네. 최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4강에서 5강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999SXSXSXSX
스웩 그만해!
SXSXSXSXSXSXSXSXAXSXSXSX 3담담당 철창 SX999.
스웩 좀 그만하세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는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일단은요, 진짜 여러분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약간 억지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개소리하고 있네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이게 뭔가 제가 말하는 대로 항상 돼요. 잘 보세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요, 일단은요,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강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일반 합성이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우리 넥슨 형님들께 차를 일단 바쳐야 돼요. 예. 일단 넥슨 형님들께 일단 안 좋은 차 이런 거를 10대를 바칩니다. 잘 보세요. 일단 바쳤죠? 한 4대 바쳤고, 자, 잘 보세요. 4대, 3대, 3대를 바칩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재물을 일단 좀 몇 대 바치세요, 여러분들이. 일단 5대 이상 재물을 바쳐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바치고, 그 다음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 재물을, 잘 보세요. 한 번 더 딱 이런 식으로. 야, 근데 나 야, 나 왜 99 두 대야? 어? 뭐야? 야, 잠깐만, 나 왜 99 두 대지? 뭐야?
아, 교배했어요? 얘네가? 아, 얘네가 교배해가지고 두 대 된 거예요? 99는 이제 한 대 뽑으면 1+1이 돼? 아, 999는 한 대 뽑으면 자동으로 교배까지 해서 1+1 해서 두 대가 되는 거야? 아, 교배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 99는 여러분들 한 대 뽑으면 이게 교배가 자동으로 돼가지고 한 대가 더 생긴대요. 예, 그렇답니다. 일단 그럼 놔둬 놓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고 아무튼 세 대 일단 받치고 아까 제 말대로 일단 제 말대로 아까 세 대 한 대를 더 받쳐요. 이렇게.
21성경님 10개 됐나요? 맞나요? 좋아요. Thank you 살아있네 최고 감사합니다.
자, 총 이제 10대 받쳤죠? 그런 다음에 이제 합성을 이제 5강을 갑니다. 잘 보세요. 자, 5강을 이제 여기서 이제 처음에는 일단요, 안 좋은 차로요, 일단. 안 좋은 차로 또 한 10대 뿌려야 돼요. 잘 보세요, 진짜. 처음에 일단 안 좋은 차로 코인 없이 뿌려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뿌렸죠. 잘 보세요. 5강 진짜 쉽게 합니다. 제가 5강 10번 안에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일단 지금 하는 거는 패스하고, 이거는 이 10대는 그냥 받쳐야 돼요. 이 10대는 그냥 받치고, 그런 다음에 제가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대 받쳤죠. 자, 세 대 받칩니다. 일단 10대는 그냥 버린다 생각하고 받쳐요. 10대까지는 그냥 버린다 생각하고 받칩니다. 잘 보세요. 추천 좀 눌러주시고. 4대 받쳤죠. 잘 보세요. 자, 4대 됐죠? 4대 받쳤고요. 그 다음 5대. 빠르게. 5대. 자, 5대 받쳤고요. 잘 보세요. 이제 6대 받칩니다. 6대. 자, 6대 받쳤죠? 7대 갑니다. 자, 7대 받쳤죠? 3대 더 받칩니다. 8대. 8대 받쳤고요. 이제 9대 갑니다. 자, 9대 받쳤죠? 이제 10대까지 딱 받치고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10대 받쳤죠? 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10번 안에 성공합니다. 잘 보세요. 10번 안에 성공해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10코인으로 무조건 돌려요. 자, 한 번 했죠? 10번 안에 성공합니다. 잘 보세요. 10번 안에 성공하면 내가 진짜 본방에 스키프 3장 돌린다. 잘 보세요. 두 번. 두 번. 두 번 했죠? 잘 보세요. 10번 안 되면 내 키프 3장 뿌릴게. 3번. 간다. 잘 봐. 3번 했죠? 잘 보세요. 3번 했습니다. 4번. 4번. 잘 보세요. 4번 했죠? 이제 성공해요. 잘 보세요. 이제 성공합니다. 잘 보세요. 5번.
다섯 번 했죠? 이제 다섯 번에 끝나요. 끝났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이번에 끝나요. 여섯 번. 감사합니다. 왜 안 끝났냐면 방송 분량을 뽑는데요, 넥슨 형님들이. 잘 보세요. 이제 끝나요. 진짜. 솔라 딱 넣고 딱 하면은 끝나요. 일곱 번. 자, 일곱 번 했죠. 세 번 남았습니다. 잘 보세요. 세 번 남았는데 떨리네요. <clears throat> 여덟 번. 아홉 번. 마지막! 한 장, 두 장, 마지막 한 분, 세 장, 가사스님까지. 일단 세 장 뿌렸습니다. 자, 이게 왜 성공이 안 했냐면 약간 이게 운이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사실 지금 넥슨 형님들 방풀 중이래요. 자, 이제 그러면 이러면 이제 이럴 때 이렇게 합니다. 잘 보세요. 이럴 때 여러분들 안 좋은 차에다가 5코인 넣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10코인을 한 번 더 넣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진짜 10번 안에 성공한다. 이번에 10번 안에 안 성공하면 또 3장 뿌린다. 킵뷰. 자, 간다. 한 번, 한 번. 이번에 10번 안에 안 되면 또 킵뷰 3장 뿌린다. 두 번, <clears throat> 두 번, 세 번. 감사합니다. Thank you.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택환스러운 플레이입니다. 여러분들 보셨어요? 이게 바로 택환스러운 플레이예요. 여러분들 보셨죠? 13번 안에 성공했습니다. 일단 두 대 돼 있고요. 자, 일단 이거 옵션 올릴게요. 스피드 10 찍고 코너링 5 찍고 15, 10, 10 찍을게요. 15, 10, 10. 와, 옵션 쭉쭉쭉 올라간다. 이제 아까 전에 풀 노광에서는 1등을 못했는데 풀광 풀 파츠를 박으면 1등 할 수 있겠죠. 갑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제가 지금 태고의 빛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블랙 큐브 박읍시다. 일단 태고의 빛이 몇 개 없어서 일단 99에다가는 솔직히 그렇게 막 완전 넘버원 차는 아니니까 블랙 큐브 받고요. 핸들은 바이킹 받겠습니다. 핸들 바이킹 많으니까 바이킹 받고, 그다음에 서클 이것도 카브로 박을게요. 예, 이건 아이템 이게 많이 탈 차는 아니니까 대신에 제가 이거 99에다가는 로제타는 박아주겠습니다. 로제타는 박아주고요. 자, 그러면 all unique로 됐습니다.